여러분, 어, 찬송, 기도, 헌신, 충성, 사랑, 믿음, 이 모든 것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려면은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 주님의 모습을 본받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하나 그 믿음에 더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하기 잘하세요. 어, 우리, 우리 어린아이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처음 초등학교 올라가면은 기억, 니은, 디귿 하면서 수학은 뭐부터 배워요? 더하기부터 가장 먼저 배워요. 빼기 먼저 안 배우더라고요. 더하기를 먼저 배워요. 여러분 믿음 생활할 때 가장 먼저 더하기예요. 뭘 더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는 이 몸에, 생각에, 마음에 계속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들어와서 더해지는 거예요. 같이. 그리고 말씀이 여러분 속에 계속 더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랑도 더해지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더해져서 여러분이 이제 믿음의 반석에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더하기를 잘하고 어, 믿음 생활을 이렇게 잘하는데 나중에 막 쓸데없는 것들이 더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막 사탄 마귀가 막 갖다가 너 이거 가져, 이거 좋은 거야 하면서 나한테 막 주고, 어, 이거 너무 좋아하면서 가져오고, 그래서 막 그때부터 막 욕심이 생겨요. 그리고 욕심이 잉태한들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이제 죽어가게 되는 거죠. 이럴 때 뭘 잘해야 돼요? 빼기 잘해야 돼요. 빼기. 더하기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많은 은혜를 목사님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또 찬양을 인도하는 찬양을 통하여서 찬양의 은혜를 받고, 영혼이 막 호흡하고, 영혼이 그냥 넘쳐나고, 이렇게 해서 은혜가 넘쳐나고 사랑이 넘쳐나고 말씀과 은혜가 막 넘쳐나서 정말 믿음이 성장해갖고 막 여러분 막 은혜 안에 진리 안에 넘쳐나야 돼요. 사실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하기로 오신 분이에요. 더해 주시려고 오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누구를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사람의 육적으로나 사람의 생각으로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인데, 그러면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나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넘쳐나야 돼요? 은혜가 넘쳐나야 되고 진리가 넘쳐나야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여러분, 거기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화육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하나가 되시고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더해주신 거예요. 우리와 합쳐지신 거예요. 하나가 되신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을 보니까 그분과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영광을 돌리는 자들에게 세상에 은혜가 넘치게 되고 진리가 충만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믿음 위에, 여러분의 믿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더해지고 채워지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자동으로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은혜로운 삶이 되는 거예요. 저는 어, 신의 성품의 가장 근본인 믿음, 믿음을 어, 이야기하면서 어, 더하기를 잘하고 그 다음에 빼기를 잘해야 되는데, 더러운 거, 잘못된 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이런 것은 자꾸 빼야 돼요. 버려야 돼요. 그런데 그걸 쥐고 있고 그걸 빼앗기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님은 그걸 버리라고 설교하는데 교인들은 목사님 나 들으라고 설교하셨네? 그래가지고 그날 이후로 교회를 안 나와요. 그러니 한 가정이 그렇게 됐어요. 다른 교회로 옮겨가 버렸어요. 또 어떤 사람은 다른 교회에서 이렇게 왔는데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고 막 어려움을 주고 막 교인들을 막 핍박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꼴 못 보거든요. 저는 아주 무서운 목사예요. 저는 대놓고 어디서 그따위로 신앙생활 배워가지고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망치려고 하시냐고. 정말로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으면은 그거 받아주는 데 가서 신앙생활 하시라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언젠가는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목사님이 이따위로 그따위로 신앙생활 배웠다고 그걸 <laughs> 핸드폰에 전화기에 녹음을 시켜가지고 장로님, 이관우 목사님이 나한테 이따위로 그따위로 신앙생활 배웠다고 맞는 데 가서 신앙생활 하라고 그러네요 하면서 장로님한테 들어주고 집사님한테 들어주고 권사님한테 들어주고. 근데 거기서 장로님이 세상에 만상에 어? 요즘 한 명 전도하기도 힘든데 목사님이 어떻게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하, 목사님 안 되겠네. 목사님 바꿔치야 되겠네. 이런 사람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하, 아무도 동조하지 않았어요. 저희 교회는 제가 지금 한 교회에서 십육 년째 목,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부목사가 된 다음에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십육 년째 목회를 하고 있지만은 상가교회에서부터 이제 교회 땅을 사고 교회를 짓고 헌당하고 이게 십육 년째 목회를 하고 있지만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이단에 빠지고 신천지에 빠지고 그리고 허튼 데로 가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철저하게 교육하고 훈련하기 때문이에요. 지난주에도 새신자가 한 두세 사람이 왔어요. 그러면 저는 그 새신자들이 오면요, 오늘 주일 설교에 그 신천지 이단에 관한 설교 제목이 없어요. 전혀 상관없는 제목이에요. 그래도 해요. 어떻게든 예화를 들어서라도 끌고 가가지고 저분들이 혹시 신천지나 이단에서 온 사람이면은 빨리 두 손 들라고 저는 이야기해요. 다른 목사님들은 아, 그런 설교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어, 혹시 알아? 신천지 아닌 사람이 그 소리 설교 듣고 나를 신천지로 생각하고 저렇게 설교했다 하고 나갈 수 있지 않냐고. 그런데 귀 있는 자들은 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자유한 인생이 되고 성령의 법, 생명의 법으로 내가 자유한 인생이 됐다고 하면은 사람 눈치 보면 안 돼요. 내가 사람을 기쁘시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 사이에서 여러분들 선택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신앙의 선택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선택 잘못하면은 우리는 곁길로 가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멀어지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부흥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가시지만은 내일 또 아침에 또 선택할 일이 있어요. 내가 주님의 편에 설 것인가? 내가 세상 편에 설 것인가? 또 저울질하는 그런 순간이 있을 거예요. 이번 부흥의 기간에 저는 여기 와서 노동절이라는 것을 이제 와서 알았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노동절이어서 많은 교우들이 또 이렇게 안 보이는 교우들도 있고 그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숫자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 오신 분들은 어, 하나님을 선택하신 겁니다. 어, 은혜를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것이 참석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어, 모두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오래전부터 계획해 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이 기도하고 은혜를 나눠야지. 그 사람들은 놀러 갔으니까 저 사람들은 은혜를 어, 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만 은혜를 받, 이건 아주 이기적인 거예요. 은혜는 뭐예요? 나누는 거예요. 은혜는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거예요. 더하는 것으로 믿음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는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려면은 이 믿음의 법칙에서 많은 것이 더해지고 더럽고 추한 것들, 하나님 싫어하는 거 빼고 제거하고 버리고 이 작업을 해놓고 나면은 하나님이 그때부터 이제 주님만 바라보게 하고 막 은혜가 넘치게 되고 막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데 막, 막 곱해져요. 막 은혜가 넘치니까, 하나님 주신 축복이 막 넘쳐나니까 그때는 곱하기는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교회도 자동으로 막 불어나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고 가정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때 정말로 중요한 것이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교회, 나누는 사랑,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 복음의 나눔이 있는 곳, 은혜를 나누는 곳, 여기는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말씀의 나눔이 있는 곳에, 복음의 나눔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신다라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많이 모으고 많이 움켜쥐고 채우고 더해진 이 믿음을, 내가 이 믿음 가지고 천국 가야지, 주님만 바라보고 나, 나는 아무도 보지 않고 나를 보지, 바라보지 않고 내 믿음만 가지고 천국 가야지, 움켜쥐고 내 가진 것. 여러분, 성숙한 믿음 아니에요. 어떤 믿음이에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에요. 장성한 분량의 이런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새날교회 성도들, 어린아이의 믿음을 이제 청산하고 장성한 분량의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믿음을 더하고 믿음을 빼고 믿음이 곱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이 에, 여러분 나눠지고 그러면서 이제 이 믿음 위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더해가고 채워가야 할 것이 오늘 나옵니다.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러분, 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의 성품이에요. 이것을 여러분의 믿음 위에 채울 수만 있다라면은 여러분은 날개를 다는 거예요. 신앙의 날개를 다는 거예요. 은혜의 날개를 다는 거예요.
여러분, 덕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덕. 저희 누님들 이름이 참 촌스러워요. 저희 누님들 이름이. 저희 이제 육남매인데 저희 어머님이 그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복을 원하셨던지 다 복자가 들어갔어요. 복자가 들어가면 생각나는 이름. 복수진 생각나 있어요. 또 남자는 복남이 있어요. 또, 또 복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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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믿음에 뭘 더하라고요? 더, 그럼 뭐, 또 한 명이요. 복덕이 있어요. 예. 또 한 명 또 있어요. 내 위에 네 명이 복자라니까요. 복단이 있어요. 복이 끝났다는 거예요. <laughs> 복단. 이때 우리 어머님이 예수를 믿기 전이에요. 예수 믿기 전. 저희 어머님이 예수 믿기 전에 이 뼈만 앙상하게 남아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사형 선고를 내리시고 예, 죽게 됐어요. 그때까지는 예수를 몰랐죠. 그래서 무당 불러다가 굿하시고 일 년 농사지면 아버지가 무당 데려다가 굿하면서 다 탕진하고, 그래서 어머니의 병원에 안 나시고 병원에서는 병 원인을 못 찾고 죽게 됐다고, 고칠 수 없다고 그래서 앉지도 못하고 늘어누워서 이렇게 죽게 됐는데, 저희 외삼촌이 지금 인천 쪽에 그 감리교, 어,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감리교에서 부흥회 인도를 하고 왔어요. 감리교에서 어, 한 오륙백 정도 모이는 감리교에서 부흥회 인도를 이렇게 하고 왔는데, 저희 외삼촌이 거기 교회 이제 장로님이셔서 거기에서 이제 부흥회 인도를 하고 왔어요. 근데 그 외삼촌이, 누님 누님 요즘에 들리는 이야기가 저기 한 이십 리 저쪽에 교회가 하나 있다는데 그 교회 가면은 어, 아픈 사람들이 목사님이 기도해주고 그러면 병이 낫는데요. 우리 누님 병 낫기 위해서 내가 누님 거기 데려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시골에서 달구지 리어카에다가 이불 쫙 펴고 누님을 거기다가 눕혀가지고 그 흙먼지 날리는 포장도로를 이십 리 길을 끌고 동생이 가서 목사님 강단 설교 앞에 누님을 여기다가 우리 어머님을 눕혀놓고, 우리 어머니는 거기서부터 이제 앉지도 못하니까 찬양 소리 듣고 설교 소리 듣고 기도 소리 들으면서 있다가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 주일에 가고 수요일에 가고 새벽은 못 가고 주일에 가고 수요일에 가고 삼촌이 그렇게 이제 수요 저녁 예배 때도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너무 힘들고 그러는 거기서 재우고 오고, 그리고 새벽 기도하고 목사님 기도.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기적처럼 병이 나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다시 살이 붙기 시작하고 지금 팔십삼 세예요. 저 낳기 전에 어머님이 죽게 되셨는데 지금 팔십삼 세인데 지금은 풍채가 이렇게 좋으시고 건강하셔요. 저희 어머님 거기서 기적적으로 이제 치유의 은혜를 받으시고 이제 우리 동네 마을의 사람들이 어머니, 저희 어머님이 한 마을에서 처녀총각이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그 시골에서는 무슨 떡 무슨 떡 그러잖아요. 그래서 한 마을에서 결혼해가지고 한 마을 떡이에요. 한 마을 떡. 그리고 아버지는 한 마을 양말. 우리 한 마을 떡이 예수 믿고 교회 가더니 병이 나았다네 하면서 한 여덟 명이 따라 나셨대요. 그 병 나는 것을 통하여서 그 기적을 보고 여덟 명이 마을에서, 우리 어머니 처음 그 마을에 예수 믿는 사람이 되셨고 여덟 명이 따라 나와서 이제 그때부터 주일날 그 여덟 명과 어머님과 삼촌이 이제 주일날 가고 새벽에 가고 이렇게 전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의 기적을 맛보게 되니까 그 기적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여덟 명이 따라 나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저희 형을 낳고 이제 에, 저를 뵈기 전에 예수를 믿고 건강해지면서 저하고 이제 형하고 삼 년 차이가 나요. 그러면서 저를 이제 임신하신 거예요. 예수 믿고 어, 건강해지면서 이제 제 저부터 이제 모태신앙이 되고 그때부터 제 이름은 어, 복다돌림이었으면 어, 복순이, 복덕이, 복단이, 복남이 막 이렇게 가다가 저는 이복돌 아니면 이복길 뭐 이 정도만 남은 것 같아요. 아무리 복자 찾아도 남은 이름이 그 정도가 돼요. 이복길 목사나 이복돌 목사가 될 뻔했는데 예수 믿고 나서 이제 제 이름부터 세상의 복 따지지 않고 어, 관우, 제 동생은 관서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됐어요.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여러분의 생각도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도 바뀌어지고 자녀들을 향한 생각도 바뀌어지고 자녀들을 이름 부를 때도 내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에 영적인 마음으로 정말로 자녀의 이름을 부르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 마을에서 옆에 우리 마을이 세 마을이 있는데 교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 따라오고 한 이삼십 명이 된 거예요. 교인수가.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그러다가 기도하는 가운데 아, 우리 새 마을도 저렇게 뭘 이십 년을 다니지 말고 우리 교회를 하나 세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 마을에 교회를 세우고 싶습니다. 해서 그 목사님한테 말씀을 해가지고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희 마을에 교회를 설립하게 되셔서 어 이제 저희 교회 시골교회가 저 이후로 열세 명의 목회자가 나왔어요. 그 마을에서 제가 첫 번째 목사가 되었고 어, 열세 명의 목사가 나왔고, 그래서 어, 정말 어, 우리 시골교회는 은혜로운 교회, 예, 저도 일 년에 한 번씩 또 시골교회 가서 제가 부흥회 인도를 해요. 제가 어머니 모시고 가요. 그러면 어머니 모시고 어머님이 딸들에게 돈을 막 이렇게 백만 원씩 내라. 시골교회 우리 아들 목사 부흥회하러 가는데 거기 시골교회는 우리가 가서 어, 식사도 다 대접하고 선물도 다 사가고 다 부흥회 비용을 우리가 내야지 거기 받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딸들에게 돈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시골교회 가서 한 번씩 아들 목사 데리고 가서 부흥회하고 오는 것이 최고로 기쁘고 좋으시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 주님의 성품을 간직하게 되면은 믿음의, 여러분, 제가 뭐 이렇게 덕을 이야기하다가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 그 누님들 중에 제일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 누님이 누구일까요? 복덕이 누나예요. 복덕이 누나. 복덕이 누나가, 그리고 그 누님이 제일 덕스러워요. 덕스럽고 성격도 참 포근하고 마음도 넓고 이래요. 그래서 믿음의 깊이도 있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뭐 명장도 있고 지장도 있고, 여러분 뭐 싸움 잘하는 장수 명장도 있고 또 지식이 뭐 천나가지고 뭐 하버드대를 나오고 뭐 예일대를 나오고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를 나오고 이게 정말로 훌륭한 그런 목사들 많죠. 아니, 사람들 많죠. 뭐 지장이라고 그러고 덕장, 어, 뭐, 어, 명장이라고 그러죠. 근데 최고의 장은 덕장이라는 거예요. 덕장이에요. 정말로 지식과 또 내가 가진 그 기술과 재능과 이런 것보다도 이 심령의 덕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 믿음에 왜, 믿음 다음에 왜 먼저 덕을 이야기했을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 덕스러운 교인들 돼야 돼요. 덕스럽지 못한 교인들이 되면요, 어, 목회하는 목회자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덕스럽지 못하는 교인들을 보면은, 왜냐면은 어, 그 사람들 입에서는 막 그냥 안 좋은 말이 나와요. 부정적인 말이 나와요. 남에게 상처 주는 막 말들이 막 나와버려요. 그 덕스러운 사람은요, 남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위로해주고 이런 말들이 나와요. 저는 어, 바울이 에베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죠. 너희 입 밖에 더러운 말을 내지 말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런 말씀합니다. 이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덕스러운 말이 돼야 되는데, 은혜를 끼치는 말이 돼야 되는데, 한마디 한마디 툭툭 던지는 말이 상처가 되고 저 사람을 가슴 아프게 하는 그런 말들이 나와요. 교회 안에 참 많습니다. 모르겠어요. 이민생활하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이렇게 보면은 불쑥불쑥 내던지는 덕스럽지 못한 말 때문에 새가족들이 상처를 받아요. 그럼 저는 막 그거 수습해요. 그 권사님한테, 권사님이 왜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새가족이, 새가족한테 왜 그렇게 부담 주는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면은 또 권사님이 싫어해요. 그래서 싫어해요. 목사님 벌써 새가족한테 푹 빠졌어요. 이래 또 이런, 이런 게 나온다니까요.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 기도. 권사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요? 아, 우리 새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그분은 꼭 이렇게 초청을 해요. 오늘 이 새가족들, 새가족이 오늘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있어요. 그러면 매주 새가족 교육을 받고 이렇게 하면은 그 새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권사님을 꼭 오라고 해요. 사모님도 오세요. 장로님도 오세요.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고 나는 머리에 이렇게 하고 손 잡으세요. 옆에 이렇게 다 오른손 왼손 잡고 등에 이렇게 손 얹으라고 기도해줘요. 거기서 기도로 내가 훈련을 시켜요. 하나님, 우리 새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새가족이 우리 성도들의 말에 상처받지 않도록 하나님의 성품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 사모님, 목사까지도 이 새가족에게 상처되는 말, 부담되는 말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새가족을 처음에는 사랑으로 잘 물을 주고 가꾸어서 이 사람이 믿음의 반석에 올라가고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사랑에까지 막 채워주고 이랬을 때 헌신하세요! 이렇게 담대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거기를 교육, 교육을 하죠.